믿음이 없는 사람 아마 이런 삶을 만나게 된다면 상처받을 겁니다. 내가 뭘 잘못해서 왜 하나님 나에게는 시련과 고통과 아픔을 줍니까? 라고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 시련을, 고난을, 시험을 잘 극복해야만 하나님이 준비하신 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요셉이 형제들과 이런 아름다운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살아갔지만 그에게 시련이 왔는데 무슨 시련이 왔느냐 하면 형제들로 하여금 시기를 받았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자, 오늘 9절을 보게 되면 여러 조상이 요셉을 뭐했다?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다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자기 주변 사람들에게 그들은 시기받으며 살았습니다. 요셉이 형들로부터 시기받았습니다. 왜? 아버지의 사랑을 받았고 그가 꿈을 꾸고 해와 달과 11별이 자기에게 절한다 뭐 이런 말을 들으니까 기분 좋을 리가 없잖아요. 동생한테 절한다. 동생의 도움을 받고 내가 살게 될 거다. 화날 거 아니에요. 창세기 26장에 보게 되면 이삭도 그의 농사에 100배의 결실을 맺고 노복이 많아지고 부자가 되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했다라고 말합니다. 만약 그때에 이삭이 농사지어서 종자도 거두지 못하고 양식도 구할 수 없었다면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했겠습니까? 구제해 줬죠. 사도행전 13장에 보게 되면 바울 사도가 비시디 안디옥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회당에 모이는 것을 보고 유대인들이 시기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하는 말을 비방했고 반박했어요. 바울이 비시디아가 안디옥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한 사람도 오지 않았다면 무엇 때문에 바울을 시기합니까?